자, 기본 세팅입니다. 자, 가세요. 초기 출력이 좀 약하네요.
응. 그걸 잡아야 돼.
정지마찰 극복 출력을 늘렸습니다. 오, 빠르네. 잘 가네.
15도 너무 15도 큰가 보다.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자.
자, 그래서 지금 코드 수정을 합니다.
아, 이건 offset이 15도 말고 한
마우스 필요 없어?
이걸로 할게. 10도로 해볼까? 15도로 했었는데? 아니면 5도?
10도?
아니 10, 18도?
10도, 10도.
10도? 이렇게. 속도는 괜찮지?
응.
근데 여기서 시작을 안 해. 저쪽에서 시작을 해야 되긴 하거든?
응.
근데 뭐 이거. State는 빵이라는 걸 변수 지정해.
근데 state는 솔직히 상관이 없어. 아직 여기서 쓰이는 게 없어.
음.
이미 다 변수 선언이니까 처음에 서보 모터의 header 파일을 불러온 거고 그 밑에 서보는 서보잖아.
음.
서보 서보.
음.
서보 모터의 변수를 선언한 거야. 그러니까 서보 모터를 0도로 주고 싶으면 서보 모터 점 라이트 가로열고 0 가로 닫고 하면 서보 모터가 0도로 돌아가.
Servo servo가 뭐라고? 다시.
서보가 서보 header 파일에 변수를 설정해 준 거야.
변수를 설정해 준 거라고?
그러니까 서보라는 header 파일이 있잖아.
변수의 값을 설정해 준 거라고?
그렇지. 변수 이름을 설정해 준 거지.
어?
그러니까
근데 servo header 파일 안에서 이미 servo라는 건 있을 거 아니야?
그런데 굳이 서보라고 안 했잖아. 서보를 서보 100을 해도 되고 뭐 리 서보, 황 서보, 이 서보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. 근데 그거를 그렇게 안 하고 서보 모터 안에 있는 변수를 서보 모터의 이름을 서보로 그냥 지정해 준 거예요. 얘는 헷갈리지 않게끔.